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인간은 살아있기 위해 무언가에 대한 열망을 간직해야 한다. 네, 미국 소설가죠. 마가렛 딜란드의 말입니다. 무엇을 열망하시든 열정으로 출발하고 또 열정으로 가득 채우시는 7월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독립기념일 연휴 많이 웃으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 메디컬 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자, 서울 메디컬 그룹의 재정이사이자 내과 전문의 한경모 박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7월의 시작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네네네. <laughs> 참 세월이 너무나도 빠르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예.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랑과 영혼의 대화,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예. 아, 참 하나.
참 하나?
예, 우리가 하나가 좋다는 건 모든 사람이 알지요. 예, 참된 하나가 무엇인가.
그렇죠.
그리고 곁들여서 전쟁과 평화라는 부제가 있어요.
아하, 전쟁과 평화요.
네, 전쟁과 평화. 왜냐하면 그 하나하고 평화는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으세요? 하나라는 것과 당연히 있죠.
당연히 연관성이 있죠. 예.
네, 뭐든지 이 하나가 우리가 좋다는 건 알죠. 예를 들어서 가정도 하나가 되는 게 좋은 것이고, 또 교회도 나눠지는 게 좋을까요?
네.
하나가 <laughs> 좋을까요?
하나가 돼야죠.
네, 하나가 좋죠.
네.
그리고 이게 정신 분열을 스키조프레니아라 그래요. 정신학과에서.
네.
그 schizo란 말이 그 분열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정신도 분열되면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예.
조현병이라고 하죠, 요즘에는.
그렇지만 예, 하나가 그렇게 좋다는 얘기죠. 모든 면에서. 그리고 나라가 남과 북이 나눠지는 게 좋을까요?
네네네.
하나가 좋을까요?
언제 통일될까요?
예. <laughs> 예, 하여튼 나라도 모든 것이 하나고, 또 평화도 사실은 이러한 하나가 깨지는 것이 정말 평화가 없는 것이고, 우리가 평화롭다는 것은 하나가 유지가 되고 하나로 나아가는 것이 참된 평화라는 연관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하나하고 평화는 분명히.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또 그렇지만 우리 인류가 인류적으로도 항상 평화를 원했지만 또 전쟁의 역사죠. 우리 인류 역사도 전쟁이 끝날 데가 없었고 그러면서 우리는 평화를 염원하지요.
네. 네, 네.
네, 이런 가운데서 전쟁과 평화 이런 것도 생각해 보려는데 먼저 우리가 한 1년 전인가 그 1970년대 발표된 존 레논, 비틀즈 존 레논이 불렀던 Imagine이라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기억나시죠? 네.
알죠.
예, 그 가사를 제가 그때 번역을 한 걸 다시 오늘 갖고 왔어요. 다시 한번 그 가사를 먼저 소개하고 다음으로 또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네, 네, 네. 뭐 평화와 반전을 상징하는 노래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바로 그러기 때문에 그 1960년, 70년대 상황이 이 노래가 그것을 잘 반영한다고 봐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1970년에 발표된 비틀즈 존 레논의 Imagine. Imagine은 뭐 우리가 상상하자 그런 뜻이겠죠. 상상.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첫 번째 가사 이렇게 갑니다. Imagine. 그러니까 상상해 보세요. 천국이 없고 모두가 오늘만을 위해 산다고.
네.
Imagine. 예, 상상해 보세요. 나라들이 없고 종교도 없다면 죽일 일도 없겠지요. 모두가 평화롭게 사는 삶. 상상해 보세요. 소유란 것이 없고 배고픔도 탐욕도 없는 모든 사람이 모든 세상을 공유한다면 당신은 말하겠지요. 내가 꿈꾸는 자라고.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랍니다. 어느 날 당신도 우리와 함께할 것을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가 될 거예요.
아, 너무나도 좋은 가사예요.
<laughs> 자, 여기에도 모두가 평화롭게 사는 삶, 평화란 말이 나왔고 끝에 가서 세상은 하나가 될 거야.
네, 네, 네.
하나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노래에서도 평화와 하나를 연관을 지었어요.
네. 어허.
그래서 이 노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가사를.
우리 모두의 바람 아닐까요? 예, 지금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잖아요.
예.
전쟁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습니다. 전쟁이 생각보다 길어지고.
예, 더욱더 가슴에 와닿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불쌍한 거는 국민들만 불쌍해요.
그럼요.
그 대통령은 소신을 가지고 전쟁을 한다 그러지만 한 번의 정권에도 민간인 1,000명인가 죽었을 수 있다고 나왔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그렇죠.
쇼핑센터.
민간인뿐만 아니라 많은 군인들이 희생당했지요.
예, 군인들도 그렇고 참 죽는 사람은 불쌍한 거죠. 그 나라는 국민들은 불쌍하죠.
예, 그들의 희생을 누가 보상하나요?
글쎄 아무도 <laughs> 보상 못하죠.
아, 참 가슴 아픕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평화를 염원하는데 저는 약간 좀 삐딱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노래를 좋다고 내가 갖고 나왔겠어요?
<laughs>
좀 딴지를 걸어볼까 <laughs> 갖고 나왔겠습니까?
딴지 거시려고요?
예.
<laughs> 어떻게 딴지를 거실까요?
예, 어떻게 딴지를 거는 거냐면, 자, 우리가 순진한 거하고 순수한 거를 좀 구별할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순진하다는 것은 영어로 나이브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순수한 거는 퓨어한 거죠.
퓨어.
그러니까 순수한 거는 좋은 거죠, 진짜. 우리가 순수해야죠.
그렇죠.
예, 진지하고 아주 순수한 마음, 이거는 좋은 거예요.
하지만 순진한 거는 나약하다는 뜻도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이 노래는 지금 존 레논이 정말 이러한 평화를 염원하고 히피 운동과 함께하는 듯한 그러한 가사는 한마디로 순진하다는 거죠. 정말 이렇게 해서 평화가 올 수 있다면 왜 못 왔겠어요?
바람이잖아요.
예, 바람을 꿈꿔보는 건데 이제 그 당시 시대 상황이 그랬고 이 노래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모든 거 그러니까 제도적인 나라도 없고 종교도 없고 그렇다면 차라리 전쟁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네네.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천국이라는 것이 없고 오늘만을 산다 그러면 예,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형제자매로 그냥 다 같이 풀밭에 앉아서 기타 치면서 <laughs> 그당 1970년대 60년대 그런 팝송을 부르면서 그냥 뭐 같이 먹고 그냥 아무 욕심도 없이 그런 정말 이상적인 노래지만 이것은 정말 하나의 그냥 바람이지 정말 우리의 어떤 횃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제시하는지는 못한다는 거죠.
네. 네.
그런 면에서 이것은 순수하지만 순수하지는 않고 순진한 그런 나이브한 그런 나약한 그런 바람의 그 상상이라는 거죠. 공상이죠.
네.
그 이루어질 수 있는 꿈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그 1960년대 이후에 세상의 그 사상적인 그런 경향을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탈근대주의라고도 할 수 있고 후기 근대주의라고 이렇게 불러야 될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모더니즘, 근대주의라는 게 있었다는 거죠. 그 근대주의 안에서는 우리 인류가 점점 과학과 지식과 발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이 배우고 교육받고 이렇게 하면 우리 인류가 정말 좋은 사회를 우리 스스로 건설할 수 있고 나간다고 이렇게 믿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데 1차, 2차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깜짝 놀란 거죠. 오히려 <laughs> 기계 문명도 발달하고 했는데 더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죽고 몇 천만, 2천만, 3천만이 죽는 그러한 1차, 2차 세계대전으로 보고 나서 특별히 많은 지식인들이 유럽의 지성인이들 이런 사람들도 큰 타격을 받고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옳은 뜻만 갖고 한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많은 게 회의적으로 돌아섰어요. 그러면서 나타난 그 사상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1960년부터 시작될 때는 모든 사람이 다 이걸 믿는 건 아니겠지만 이런 사상을 그렇지만 오늘날까지 우리 인류의 그런 사상과 그런 분위기는 정말 이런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후기 근대주의적인 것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 특색은 다양성에 있고 다원화, 다원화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네네.
그다음에 혁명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큰 담론을 가지고 뭐 공산혁명, 무슨 혁명 해갖고 그렇게 하면 더 사람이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 되는 것이 아니고 더 헤어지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그리고 그런 1차, 2차 세계를 끝날 때마다 국제연맹도 생겼고 국제연합도 생겼지만 그런다 그래서 해결되지 않을 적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이상주의적인 생각 가진 사람, 순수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이러한 포스트 모더니즘, 그러니까 모든 담론을 그런 혁명적이고 거대한 담론을 말하지 말고 차라리 그냥 조그만 거, 우리가 어떤 음식이 건강에 좋고 <laughs> 이런 거 관심하면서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을 좀 다르더라도 다양성을 서로가 받아주면서 이 다원화하게 나가자.
그렇죠. 네.
예, 이런 것 같아요.
어허.
예, 그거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네, 이러한 사상 속에서 1967년대 히피 운동이라는 거 아시죠?
그렇죠. 네.
예, 제가 대학 다닐 적에 70년대 그때도 한참 이제 히피 운동 이런 분위기였어요. 월남전도 있었고. 그러니까 히피 운동도 생각해 보면 그 많은 젊은이들이 정말 큰 그냥 초원에 모여서 서로가 <laughs> 음악을 하면서 이제 아시죠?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아까 말한 존 레논의 Imagine도 정말 그런 분위기하고 서로 일맥상통한다고 봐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유엔이라는 것도 사실은 United Nation 아닙니까?
네.
나라를 하나로 일치하자는 거죠. 유엔 연맹이죠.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종교 다원화라는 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다음에 교회 일치 운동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1930년대 시작이 됐는데 너무 교회도 많은 몇천 개가 되는 교파로 나눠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분명히 성경에서 교회는 하나인데 이거 뭔가 잘못됐다.
네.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로 할 수는 없을까 해서 시작된 거였어요. 시작은 참 좋은 뜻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것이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 예, 이런 교회 일치 운동. 그다음에는 이것이 종교 다원화하고도 관계가 있어 이게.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까지 왔냐 그러면 아까 포스트 모더니즘은 다원화 다양성 이러지 않습니까?
네.
종교도 다원화야. 그러니까 어떻게까지 나갔냐 그러면 여기에는 많은 모든 카톨릭 이거 다 참여하지만 다른 종교까지도 받아들일 정도로.
어허.
그래서 이제 구원이 우리가 전번 한 번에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는데 아니다. 다른 데도 구원이 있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마음을 넓혀주는 거예요.
네.
그런 데까지 나가는 겁니다.
음.
이것이 오늘날 또 그 다원화, 다양성을 인정하는 교회 일치 운동, 종교 다원화까지 오늘날까지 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그러니까 참 하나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러한 하나가 우리가 말하고 있는 참 하나일까?
그렇게는 예.
<laughs>
그거는 하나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참 하나는 아니죠.
옛날부터 종교적인 문제가 계속 이슈화가 되어 왔잖아요.
예. 예.
근데 현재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그대로이잖아요.
예. 예, 참 하나라고는 볼 수 없죠. 네.
예.
그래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불가지론과 상대주의도 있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불가지론이라는 것은 오늘날 뭐 절대적인 그 진리다 이것이.
음. 네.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은 계시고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든가 이런 절대적인 그런 것을 우리가 이 시대에서 알 수는 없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주장은 그것이 오늘날 모든 인류를 사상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사상이라고 봐요.
어허.
대표적인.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죽어봐도 알까 모를까인데 지금 이 세상에서 그걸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알 수 없는 불가지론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 이거죠.
아하.
그러니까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건 당신의 종교고 당신의 신앙이지 나는 다른 생각 갖고 있다 그러면 그만이에요.
그렇죠.
그게 상대주의죠. 모든 가치, 권위와 가치와 모든 것, 진리도 다 상대적인 것이지 전에는 우리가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모든 게 상대주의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그 비슷한 걸 보셨어요? 그러니까 다양성을 서로가 존중해주고 다원화돼야지 나만 옳다, 내가 진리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오히려 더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니까 이제는 상대방을 다 받아주고 조금씩 다른 차이를 이해하면서 다양성, 다양화로 나가자는 거죠.
네. 그렇죠. 음. 어허.
그게 상대주의예요. 그 얼마나 겉으로는 좋아 보입니까?
네네네.
예.
<laughs> 싸움이 되니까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지 않으면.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해는 돼요.
예.
왜 그렇게까지 왔는지. 오히려 예를 들면 공산주의도 좋은 이상을 가지고 우리가 평등하게 잘 살자 해서 시작한 그런 이상주의적인 운동이겠죠.
존중하지 않으면 싸움이 되니까요. 네.
하지만 공산주의가 오히려 수천만의 사람을, 소련에서도 수천만, 중국에서는 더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음.
결국은.
네.
공산주의 운동을 통해서. 그러면서 오히려 거꾸로 갔죠. 예. 그러면 자본주의라 그래서 옳은가? 우리가 오늘날 물론 공산주의보다 훨씬 좋은 거죠. 공산주의는 이미 실험에서 실패를 했죠.
네.
하지만 자본주의도 우리가 한계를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막 문제점을 보고.
음.
그러니까 많은 주의가 있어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자본주의, 민주주의, 상대주의, 예, 모든 게 주의입니다. 이슴, 뭐 포스트 모더니즘, 후기 근대주의. 주의가 하나가 될 수 있고 결국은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laughs> 근데 그게 다르죠.
예.
생각이 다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코로나 사태 왔을 적에는 우리가 서로가 거리를 두고 서로 차단시키고 또 격리시키는 그러한 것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사실 우리는 더 관계에 있어서 더 가까워져야 되고 하나 되고 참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이 모든 문제에 이제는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으려는 거죠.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과 사람의 우선 관계에 있어서도 불화가 있었고, 먼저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했을 적에 하나님에게 거슬렸을 적에 거기 문제가 생겼죠.
네.
평화는 그때부터 깨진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사람을 하나님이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사람이 불순종하고 떠났어요.
네.
그래서 사탄과 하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원수가 된 거예요. 예, 그런 상태 속에서 근본적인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우리가 아무리 순진한 좋은 이상과 주의와 모든 걸 해도 진정한 평화나 하나됨은 올 수가 없다는 거죠.
어허.
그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처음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분은 특별히 화목 제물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음흠.
많은 희생 제물이고 속죄 제물이지만 특별히 화목 제물로 그분은 또 죽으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나님에게 죄를 졌을 적에는 사실은 우리가 빚을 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빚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죄의 빚을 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걸 갚을 길이 없어요.
네.
근데 주님께서 화해 제물로 오셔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의 인질이죠. 랜섬.
네.
예, 대속 제물로 구속물로 그분이 대신 우리를 죽으심으로 그 피의 값을 갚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갚을 수 없던 값을 하나님께 그분이 값을 갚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요구를 만족시키셨죠.
아멘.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됐어요. 그 때문에 이미 우리가 주님을 받아들이고 믿은 사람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명으로만 살 뿐 아니라 우리 구원으로 살아계실 뿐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평화로 살고 계신 거죠.
아멘.
그 주님이 바로 우리의 평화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 고선미 씨가 전에도 말씀했죠. 그 얘기 좀 다시 해주세요. 처음 주님 뵀을 적에 주님이 내 안에 오셨을 적에 평강을 얻은 것이 그렇게 좋았다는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평안의 축복을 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laughs> 예.
처음에 주님 믿고 나니까. 예, 바로 그런 말씀이죠.
예.
예. 그러니까 주님은 그 이미 우리가 평화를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고선미 씨가 이 안에 평화이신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그분은 모든 곳에 모든 거 아닙니까?
아멘. 음.
그분은 평화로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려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밖의 상황이 전쟁 상황이라도 우리 크리스찬 안에는 평화이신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평화를 얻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감사하는 거를 깨워주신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평화롭고 또 감사를 하는 거죠.
예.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우리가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성령 안에서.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의는 의로워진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구속으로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기 때문에 칭의, 우리는 의롭다함 받았습니다. 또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이제 평화로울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이 되고 평화를 얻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옆에 나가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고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평화로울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희락, 기쁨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미 그것이 하나님의 오늘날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죠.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가 참된 평화와 그다음에 참된 하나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크리스찬들은 오늘날 이미 평화 안에 있는 것이고 이미 우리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네. 그 부분이 이해가 되시죠?
아멘. 그렇죠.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의 많은 문제가 있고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려야 돼요.
불완전하니까요. <laughs> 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참된 또 가시적인 평화가 있어요.
가시적인 평화?
예, 그러니까 항상 이 오늘날 신약 시대, 은혜 시대에서는 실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평화의 실제가 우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의 신앙생활, 교회 생활이 평화 안에 있는 그런 생활이에요.
네.
하나된 생활이죠. 하지만 이것이 다가 아니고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재림하시죠. 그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실제로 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오늘날은 리얼리티. 그러니까 이 평화의 실제가 있는 것이지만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하고 오실 적에는 이 땅 위에 그런 평화, 천국, 하나님의 나라와 평화의 나타남, manifestation이라고 할 수 있어요.
리얼리티. 네.
영어로. 출현하는 거죠. 이 땅에 가시적으로.
어허.
그럴 때가 또 옵니다. 그럴 적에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하나됨과 그것이 다 해결이 되지요. 예.
아멘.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은 은혜 시대인 교회 시대인 지금은 우리가 이런 영의 실제 안에서 이미 그런 평화와 모든 것을 이미 맛보고 누리고 체험하고 사는 생활이라는 거죠. 예.
네.
제가 70년대 상황 속에서 그때 대학을 다니고 할 때인데 그때도 저희는 그런 복음성가를 들었어요. Jesus is still the answer. 그러한 히피 운동이 있고 반전 운동이 베트남 전쟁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전히 주님이 우리의 해답이다.
네. 아, Jesus still the answer.
이런 걸 외쳤어요. Is still the answer. 예. 그 노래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복음성가를. 근데 45년 지났어요.
라라리라라 라라.
오늘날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전쟁의 소식이 있고 코로나라는 그러한 질병과 기근의 소식과 세상 워낙 그런 거죠. 예, 그런 가운데서 여전히 한번 외치고 싶은 거죠.
네.
Jesus is still the answer.
Jesus is still the answer.
우리가 발달된 지식에 고도로 발달된 문명과 문화가 있는 그런 사회지만 이 사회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참된 평화, 참된 하나됨을 위해서 Jesus is still the answer라고 한번 크게 외쳐보고 싶은 겁니다.
네. 아멘.
<laughs> 그러니까 세상은 사실은 많은 꿈을 주고 약속을 줍니다.
<laughs> 네.
아까 존 레논이 부른 Imagine 같은 데서 우리에게 어떤 그 세상이 주는 꿈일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걸 약속합니다. 젊은이들이 대학을 나오고 사회로 나갈 적에 어떤 꿈을 가지고 또 많은 세상에 대해서 주는 약속에 한번 믿고 따라가는 그런 게 있죠.
그렇죠.
근데 결국 우리가 아는 것은 이러한 꿈과 약속들은 공수표와 신기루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어허.
<laughs> 아, 예.
그래도 꿈을 꿔야죠. <laughs>
아니, 뿔내면 제대로 꾸자는 얘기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 공수표와 신기루, 신기루와 같은 많은 것을 약속하고, 예, 그렇지만 그것은 신기루에 불과하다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사라져 버린다는 건가요?
진짜 실제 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공수표를 줘요.
네.
많은 걸 약속하는 것 같아. 거기다가, 하지만 나중에 보면 공수표야. <laughs> 그러면, 근데 우리가 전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그 하나 여호와, 예수님의 이름이 여호와 구원자인데 여호와라는 뜻은 이다라는 그 이분의 뜻 여호와 구원자, 여호와란 말 뜻이 이다라 그랬어요.
네. 말씀해 주셨었지요. 예.
예, I am, that I am.
음.
그것은 공수표가 아니라 백지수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 그 무슨 말이냐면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뭘 쓰고 싶으시면 쓰는 거야.
어허.
그분은 나의 평화야.
아멘.
그분은 나의 구원이야. 그분은 나의 생명이야. 그분은 나의 빛이야. 그분은 나의 소망이에요. 또 뭘 쓰고 싶으세요? 그분이 만이 유일한 해답이라는 거예요. He is still the answer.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이런 상황 속에서 전쟁과 평화를 얘기해보고 참 하나됨을 얘기해 볼 적에 참 해답은, 참 answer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아멘.
자, 이제 조금 더 나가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과 교회라고 할까? 그것을 좀 대비를 좀 해보려 그래요. 지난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세상은 문명과 문화와 종교로 이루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 세상의 문화는 오늘날 불신세계 문화다. 하나님 없는 문화. 이것은 주로 헬라의 그러한 인본주의적인 그 영향을 받았다. 그리스의 그 신화 같은 걸 보면 모든 게 사람이 중심이에요. 사람을 많은 신들과 많은 천사들이 막 날아다녀. 그렇지만 여전히 사람이 중심이에요. 그것이 헬라 철학이고 오늘날 오늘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의 우리 21세기 세상도 사상적으로는 그러한 인본주의적인 사람이 중심인 이제 그러한 문화, 하나님 없는 문화, 인본주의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또 문명은 어떻습니까?
네.
문명은 쉽게 말하면 바벨 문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 바벨 문명인데 이것은 인간 스스로 하나님으로 독립하여 그들이 계속 바벨탑을 쌓아나가는 거죠. 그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탑의 원리를 보면 바벨탑은 하늘에 닿자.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끼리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가 되는 거. 아까 말한 하나됨을 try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의 이름을 내자. 탑을 높이 쌓은 것은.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영광을, 사람의 영광과 이름을 추구하는 거죠.
현재 문명에서도 계속 바벨탑이 예, 존재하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오늘날 문화는 불신세계 문화고 문명은 바벨탑의 문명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네.
발달되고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종교는 역시 히브리 종교지만 그 종교 안에도 역시 아까 말한 대로 종교인들이 한 건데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할 때까지 왔어요.
네네네. 음.
그걸 말하는 거예요. 종교, 내가 종교라고 말할 적에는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께 직접 나가려는 게 다 종교예요. 그것은 불교도 종교일 수 있고 마호멧교도 종교일 수 있고 기독교도 만약에 그리스도가 다 빠져버렸다면 기독교 없이 우리 스스로 나간다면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나간다면 그것은 종교라는 거죠.
네. 위험하죠. 예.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종교와 문화와 문명으로 꽉 짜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흠.
우리가 전에도 말해 세상을 진면목을 보자.
네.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우리가 비전이 필요해요. 우리는 모든 비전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는 비전이 필요하고 내가 누구라는 비전도 필요하지만 세상이 어떤 거라는 진면목에 대한 비전이 필요해요. 근데 세상은 하나님의 성경의 많은 원리에 의하면 이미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거예요. 결국은 심판을 받습니다.
네.
그것이 성경에서 어디서 나왔습니까? 예를 들면 출애굽 사건에서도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이 10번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태도는, 애굽에 대한 태도는 10번의 무시무시한 재앙이 보여주는 것처럼 세상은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거죠. 소돔도 심판하셨고 또 뭐가 생각나십니까? 노아의 방주.
노아. 예.
노아의 방주는 세상이 그 당시에 그 심판하시기 전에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씀이 있어요.
네.
타락해 타락해서 육신이 되었다는 거죠. Flesh. 오늘날 되게 길거리 다니는 많은 젊은 사람들 보면 옷도 많이 좀 벗고 다니지만 이렇게 문신을 많이 해요. 그럴 때 저는 왠지 이렇게 flesh가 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허.
그때 노아 시대 전에 사람들이 flesh가 된 것처럼 오늘날도 육신이 되어버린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럴 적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하고, 그러나 노아는 세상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죠. 어떻게 구원을 받으셨어요?
그렇죠.
노아는 방주를 건축했죠.
노아는 노아의 방주 아라랏산에 배를 지어라 하셨죠.
예, 아라랏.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방주가 구원의 방주인데, 그러니까 노아의 삶은 그 당시에 세상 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들과 달리 유일하게 뭔가 건축하고 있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방주를 건축했죠. 예, 방주를 건축했습니다.
산꼭대기에다가 배를 지으셨죠.
이 방주가 오늘날 그리스도와 교회의 예표라고 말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오늘 크리스찬들은 바벨의 문명을 탑을 쌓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반대로 오늘날 이 세상으로부터 나와서, 세상은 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지만, 그러니까 바벨과 모든 것은 심판을 결국 받습니다.
어허.
하지만 우리는 오늘날 방주를 건축하고 있다는 거죠.
아멘.
오늘날 우리가 방주를 건축하는 신앙생활, 교회생활, 이 모든 생활이, 건축하는 생활이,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이런 생활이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는, 세상으로서 분리시키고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가 된다는 말씀이죠.
아멘.
뭐 이런 얘기를 하자면 많습니다. 건축에 대한 얘기죠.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생명과 건축을 말했는데 바로 이 건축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세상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
그건 전에도 한번 타이타닉이라는 말씀을 했어요.
타이타닉 영화.
예, 미안하지만 이 세상은 하나님의 관점에, 성경의 관점에서는 타이타닉 호하고 똑같아요.
<laughs>
그 안에서 아무리 탑을 쌓고 페인트를 칠하고 예쁘게 해도 결국 가라앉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함께 가라앉는 쪽에 있겠어요?
아하.
아니면 거기서 나오시겠습니까? 구원의 거기 세상으로부터 나와야죠.
구원의 방주를 타야죠.
그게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의 의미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에서 나와서 우리가 구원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의 교회를 건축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어허.
그게 참된 평화와 참된 하나됨이 있다는 거죠.
어허. 네.
네, 그 대조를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허. 네.
네.
아, 참 귀한 메시지 감사드려요. <laughs> 자, 오늘은 사랑과 영혼의 대화, 참된 평화, 참된 하나, 이런 주제로 말씀을 주셨어요.
<laughs> 예. 네. 네.
전쟁과 평화에 대해서도 짚어주셨습니다.
네. 네.
타이타닉 OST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나중에 한번 들어주시고.
<laughs> 타이타닉을 탈 것이냐 아니면 구원의 방주에 오를 것이냐, 이건 우리가 선택해야 할 문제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참된 하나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몸된 교회 안에서 하나가 이루어야 되고, 오늘 이매진 그 노래도 했지만 우리가 이 복음성가를 소개하면서 마치고 싶어요.
네. 네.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 더 늘어가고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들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형제들 하나 안에 살 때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가. 달콤한 기름 부음 이슬처럼 우리 위에 내리네.
아멘.
이것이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참 하나됨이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시편 133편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보라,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즐거운가. 네.
아멘.
이러한 참 하나, 이러한 참 평화, 이것이 우리가 꿈꿔야 되고 이루어야 될 그런 참 하나지요.
네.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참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된 평화를 누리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복음의 메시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